경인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최근 인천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초등학생이 화물차에 치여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일대는 평소에도 대형 트럭들이 많이 다녀 학부모들의 불안감이 컸는데요. 안타깝게 숨진 학생의 넋을 기리기 위한 작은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한 중구의 한 초등학교 앞입니다. 학교 정문에는 추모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학생들은 고사리 손으로 국화꽃 한 송이를 올리고 잠시 묵념의 시간을 갖습니다. 시민들이 놓고 간 인형부터 우유 등 간식거리까지 화물차에 치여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초등학생 모교에서 작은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트럭이 조금만 다녔으면 좋겠어요. 학교니까 트럭이 아이들, 애들이나 위해가지고 애들을 위해가지고 조금만 다녔으면 좋겠고 그 애에 대해서는 너무 슬퍼요. 그 애는 저보다 어린 애인데 그렇게 저 빨리 가니까 뭔가 더 황당하고 너무 슬프고.
지난 십팔 일 중구 신흥동의 한 초등학교 앞 스쿨존에서 초등생 A양이 이십오 톤 화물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이 일대는 평소에도 대형 트럭들이 자주 지나다녀 학부모들의 불안감이 컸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사망사고는 예견된 참사라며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주변에 이렇게 대형 트럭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지금 사 학년인데도 제가 계속 아침, 점, 저녁 이렇게 시간대마다 이렇게 데리러 오거든요. 아무래도 아이들끼리 이제 신호등 이런 데 건너는 게 불안해서. 그래서 이번에 사고 난 거에 대해서도 너무 마음이 아프고 뭔가 이렇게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명 민식이법이 시행된 이후에도 잇따르고 있는 스쿨존 사망사고. 인천시 교육감은 현장을 방문해 관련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
인천시가 지역 모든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관리 실태 점검에 나섭니다. 최근 인천시 서구의 한 어린이집 보육교사들이 아동학대 혐의로 법정에 섰는데요. 인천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실태 점검에 나서 어린이집 아동학대 예방 종합대책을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는 우선 원장을 어린이집 아동관리 담당자로 지정해 씨씨티비를 수시로 점검하도록 했으며 아동의 신체상해 발생 시 원장 확인하에 알림장을 작성해 학부모에게 알리도록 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사월 삼십일일까지 인천의 모든 어린이집 씨씨티비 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아동학대 징후 모니터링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아동학대로 행정처분을 받는 어린이집은 즉각 시비 보조금 지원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김포시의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참여 계획이 시의회 의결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김포시의회는 제이백팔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는 당초 상임위에서 부결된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규약 동의안이 안건으로 올랐지만 최종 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에 참여하려던 김포시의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제안해 마련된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는 기본소득 정책 도입을 위해 출범한 지자체 간 협의회로 지자체가 협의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지방의회 의결을 받아야 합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매 거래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절반 이하로 떨어지며 가격 하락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 부동산 포털이 발표한 이월 경기도 아파트 매매 거래는 만 사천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삼만 천여 건에 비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이처럼 아파트 거래가 주춤한 것은 지난해 아파트 매매 거래 수치가 역대 최대였던 데다 공공주도 공급 대책을 골자로 한 이사 부동산 대책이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지난해 아파트 공급 과잉으로 수요가 소진됐다며 가격 하락이 시작될 것이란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바람이 몸을 웅크리게 하더니 어느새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다가왔습니다. 활력이 느껴지는 싱그러운 계절이지만 한편으론 이 부분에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계절이기도 하죠. 산불 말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통계를 살펴봤는데요. 계절별로 분석해봤는데 산불의 오십구 퍼센트가 봄에 일어났습니다. 열 건 중에 여섯 건, 절반 이상이 봄에 발생한 거죠. 열 건 중에 두 건이 겨울, 그리고 여름과 가을에 한 건씩 일어난 셈입니다. 실제로 이 년 전 고성과 강릉, 인제에서 삼 일 동안 이어졌던 산불, 또 이천십칠 년에 강릉과 삼척에서 발생한 산불, 그리고 지난해 안동에서 일어난 산불도 모두 봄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사월 강원에서 발생한 산불은 여의도 면적의 여덟 배에 달하는 이천팔백여 헥타르를 태우며 천이백억 규모의 어마어마한 피해를 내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줬죠. 이로 인한 이재민도 오백육십여 세대에 천이백 명을 넘어섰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대형 산불이 봄에 집중되는 이유는 뭘까요? 어, 상대적으로 비 오는 날이 적기 때문에 대기가 굉장히 건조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양양에서 간성 지역으로 부는 양간지풍, 이 강한 서풍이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도 번질 수 있는 겁니다. 산속에 바짝 말라있던 낙엽이 불쏘시개가 되는 거죠.
실제 화재 원인은 무엇이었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건 입산자 실화인데요. 어, 날씨가 풀리면서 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이때 자칫 부주의하게 행동하면 화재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산불의 원인은 구십오 퍼센트가 사람에 의한 실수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봄철 산불철에 여러 가지 국민들께 당부드리는, 어, 산불 예방 조치에 대한 것을 철저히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휴식과 치유의 시간을 주는 고마운 산. 한번 잿더미로 변해버리면 다시 되돌리기까지 길게는 백 년의 세월과 그만큼의 막대한 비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황사와 미세먼지, 꽃가루 등으로 각종 알레르기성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데요. 김경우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와 알레르기성 질환 예방법에 대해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봄이면 콧물 재채기 환자가 굉장히 많아지죠. 알레르기성 비염과 기관지염 등의 호흡기 질환이 감기와 좀 어떻게 다른 건지 구체적인 증상들을 좀 알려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 두 질환 모두 어, 상기도 증상, 어, 그러니까 콧물이라든가 코막힘, 기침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에, 증상만으로 감별이 쉽지 않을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감기하게 되면은 어, 바이러스에 의한 상기도 감염증이기 때문에 보통 한 일주일 정도면 증상이 호전되시는 경우가 많겠고, 또 전신적으로 발열이라든가 근육통과 같은 증상이 일시적으로 동반되는 경우가 있겠고요. 어, 하지만 이제 알레르기성 비염하게 되면은 어, 역시 기침과 콧물과 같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지만 어, 유발 원인 노출이 됐을 때 증상이 갑자기 심해진다든지 또 재노출 시에 반복적으로 어, 증상이 나타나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또 기관지 천식이나 만성기관지염 같으신 경우에도 증상이 만성적으로 나타나고 또 악화와 아, 완화를 반복하는 이런 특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 기본적인 증상 자체는 비슷하지만 특정 상황에서 조금 더 심해진다거나 조금 더 만성적으로 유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봄에는 안구건조증 또 결막염 환자도 증가하죠. 증상과 함께 좀 대처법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증상으로는 이제 눈이 가렵고 따갑고 눈에 뭔가 들어간 것 같은 이물감이 느껴지는 증상이 생기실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안구건조증 하게 되면 우리가 눈물이 안구를 보호하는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안구를 보호하는 기능이 떨어지는 이후에는 어, 눈물이 감소하게 되는 어떤 건조한 환경이라든지 눈물샘에 염증이 생기다든지 아니면 장시간 눈 깜빡임을 감소하는 어, 장시간 어, 뭔가를 이렇게 오래 본다든지 할 때 아, 안구건조증이 좀 더 심해질 수가 있겠고요. 이제 결, 결막염 한 경우에는 결막에 생기는 염증을 말하는데 어, 원인으로는 여러 가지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라든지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결막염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이럴 때는 보다 좀 심한 증상, 눈이 충혈되고 눈에서 어, 염증이 생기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봄철에는 미세먼지나 황사나 꽃가루와 같은 알레르기성 물질이 에, 결막염을 잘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가 필요하시겠고요. 일단 그 증상이 있으실 때는 이것이 뭐 안구건조증인지 다른 바이러스 결막염인지 또 알레르기성 결막염인지 예, 감별 진단을 위해서 어, 안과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하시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에, 바이러스성 전파에 의한 감염성 결막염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되지 않도록 손위생을 철저히 해주시면서 손을 잘 씻으시고 또 수건과 같이 공동으로 쓰는 물건은 같이 쓰지 마시고 따로 쓰시는 것이 좋겠고 또 가급적이면 손으로 눈을 비비지 않는 노력들이 필요하시겠고요. 또 알레르기성 각결막염 하게 되면은 어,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어, 잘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 특히 흡연이라든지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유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금연하시고 어, 특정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화장품을 사용할 때 좀 주의가 필요하시겠고요. 또 이러한 알레르기 증상을 조절할 수 있는 약물을 함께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또 안구 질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와 뜨거워진 햇볕 노출로 인해서 알레르기성 피부염, 또 광과민성 피부염도 주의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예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레르기성 어떤 접촉성 피부염은 그 어떠한 알레르기 물질이 피부에 닿아서 자극을 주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어, 일종의 피부의 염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원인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어, 하시는 것이 좋겠고, 또 피부의 각질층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피부 보호제나 보습제를 잘 발라주시고 어, 지나치게 긁거나 어, 때를 심하게 민다던가 하면서 어, 각질층이 손상되지 않도록 어, 잘 보호해 주시는 노력들이 필요하겠고, 또 무엇보다도 이러한 어, 자극 원인 물질의 접촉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피하시는 노력들이 좀 피하, 필요하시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광과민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자외선에 노출됐을 때 피부가 과민하게 알레르기성 반응이 생기는 걸 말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태양에 노출될 때 가급적이면은 노출되지 않도록 모자를 쓰시거나 피부 차단제를 사용하시거나 아, 우산을 사용하신다든지 해서 태양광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봄철 알레르기 질환과 관련해 김경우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인천시가 지난해 공공부문 온실가스 배출량을 기준 배출량 대비 오십오 점 사 퍼센트 감축했습니다. 정부는 지자체 등 공공기관에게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주고 이에 대한 이행 실적을 점검하고 있는데요. 인천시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환경부의 감축 목표치보다 팔천오백오십팔 톤 더 감축했습니다. 인천시는 광역자치단체 중 온실가스 감축률 일 위를 차지했으며 육 년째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김포시 의원들이 김포 골드라인을 직접 타보고 김포시 교통대책을 모색하는 이른바 골드라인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김포시의회 의원들은 지난 이십이일 출근길 김포시청역에서 김포 골드라인에 탑승해 김포공항역까지 시민들과 동행했습니다. 이날 골드라인 챌린지를 마친 의원들은 김포시에서는 지티엑스 디 노선이나 한강선 같은 광역철도 노선이 필요하다며 김포공항역에서 피켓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계양구가 오는 유월까지 개발제한구역 내 불법 행위에 대해 특별 단속을 벌입니다. 최근 개발제한구역에서 영농이 아닌 주거, 창고, 음식점 등의 불법 비닐하우스 설치 사례가 늘었기 때문인데요. 계양구는 적발된 위법 행위에 대해 자진 철거와 원상 복구 명령을 내리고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거나 고발 조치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경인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